네, 안녕하세요. 한림예고 뮤지컬과 7기 졸업생 조이현입니다.
위클리 안녕하세요. 현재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위클리 지한 그리고 뮤지컬과 12기 한지효입니다. 저희 뮤지컬과에 대해서 자랑을 조금 해보자면 저 에너지한처럼 굉장히 에너지 넘치고 분위기가 좋은 학과이고요. 노래, 무용, 연기를 모두 배울 수 있고 뮤지컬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는 학과입니다.
뮤지컬을 좋아한다면, 춤, 노래, 연기를 좋아한다면 주저 말고 도전해주세요. 그럼 학교에서 만나요. 안녕!